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가 그렇게 좋지 않네요. 제가 날씨 중에 비 오는 날씨를 제일 싫어합니다. 비 맞는 것도 제일 싫어하고. 친구 결혼식에 갔다 왔는데 왕복 3시간을 운전해서 왔다 갔다 했더니 너무 피곤하네요 여러분. 거기다 배까지 배부르니까 졸리고 힘들어요. 이제 도착해가지고 차에서 내리기 전에 잠시 녹화를 하고 업로드를 해보려고 합니다. 댓글을 보니까 이그니스 184원에 매수했어요. 181원에 매수했어요. 괜찮을까요? 이렇게 유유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세요. 이그니스를 한번 봐보자고요. 이그니스가 어딨지? 여기 있네. 자, 이그니스를 보게 되면은, 자, 일봉으로 봐볼까요? 네, 크게 크게 봐야겠다. 일봉으로 보게 되면은 계속 말씀드리는 거지만은 뭐가 보입니까 여러분? 전고점을 이제 탈환을 했어요. 제가 선 그어놓은데 여기 초록색 선 177원인가요? 184원? 179원. 179원이 이 저항을 지금 뚫어놓고 횡보를 하고 있죠. 지금 일봉상 보게 되면은 4시간 봉을 봐볼게요. 뚫어놓고 횡보를 하고 있어요. 이게 저항을 뚫어버린다고 해서 쭉쭉쭉 밀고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항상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있는 거고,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있는 거예요. 이 상승과 하락 사이에는 이런 파동이 있습니다. 상승이 있으면은 요런 파동을 그리고, 또 상승이 있고 요런 파동이 있고, 하락을 해도 이런 파동이 있고, 상승, 회복, 아니, 상승, 횡보, 상승, 횡보, 하락, 횡보. 법칙이에요, 법칙. 뭐 어떤 거는 쭉쭉쭉 올라가는데요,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그 안을 들여다봐야 돼요. 그 안을. 이그니스 요거는 이제 시작입니다. 언제 유입당할 줄 몰라요. 보시면 거래대금도 엄청 적잖아요. 거래대금이 지금 이제 막 상승에 나와 있는 종목들에게 거래대금이 쏠리고 있기 때문에 아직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주목을 받으면 이그니스도 쭉쭉쭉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대신에 저희 개미들은 파란불만 봐도 아마 불안불안할 거예요, 여러분. 파란불만 봐도. 여기 184원에 사신 분, 181원에 사신 분, 요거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만약에 185원, 187원에 샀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187원에서 여기 빠져봤자 뭐 얼마 빠질까요? 한 5% 정도 빠질까요? 5% 정도 못 견디면은 코인 하시면 안 돼요. 5%도 못 견디면은 코인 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뭐 1, 2% 빠졌다고 3, 4% 빠졌다고 해서 바로 손절하고 다른 코인 타고 이게 왔다 갔다 하면은 시드만 손해 볼 뿐이에요, 여러분. 시드만 손해 볼 뿐이에요. 그렇게는 하지 마시고 이그니스를 매수를 했다고 하면 홀딩 하십시오. 홀딩. 자, 4시간 봉을 보게 되면은 지금 선거논대가 여기 얼마죠? 187원. 이게 얼마야? 이렇게 179원. 선거논대를 보면은 이 179원 여기 부근을 지금 뚫으려고 열심히 노력 중에 있어요. 지금 요거는 떨어져 봤자 정말 확 떨어져 봤자 138원이에요. 138원 온다. 요거는 줍줍입니다. 줍줍. 세일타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138원까지 내려온다고 하면은 무조건 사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거 하락하면은 매수하세요? 매수 웬만하면 못 하실 거예요. 무서워서 더 떨어질까봐. 그래서 저희가 이 지지라인, 저항라인을 보고 예측을 하는 거예요. 예측이 안 되니까, 미래를 모르니까 무서우신 거고, 그리고 지금도 좋은 조짐이에요. 횡보를 이렇게 한다는 거는 185원을 다지고 힘을 받아서 응축을 해서 올리겠다는 그런 실언으로 보셔도 되세요. 그리고 위에 꼬리를 달고 피레침이라고 해야 되나? 요거를 콕콕 찔러주고 있잖아요. 위에를 뚫고 올라가겠다는 거예요. 위에 저항 벽을 뚫겠다는 거죠, 여러분. 지금 종가 기준으로 해가지고 179원이지만은 이 피레침에도 저항이 있습니다. 여기에 사람이 있어요. 사람. 저희는 184원, 145원 이 평단까지만 이 1200층에도 사람이 있을 확률이 있어요, 여러분. 300층에도 그렇고 300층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한순간 뚫고 올라가려고 하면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여기 저항이 그렇게 세진 않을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예측하건대 거래대금이 이그니스를 몰린 순간 요거는 그냥 요이땅 코인입니다. 요이땅. 이런 거 먹는 거예요, 여러분. 네, 이거 다 돈입니다. 여기 돈이에요. 여기에 184원, 뭐 185원, 187원 여기에 사셨다고 해서 1, 2%, 3, 4% 이 마이너스에 일희일비 하시면 안 되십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떤 코인도 사서 성공하지 못해요. 수익을 벌 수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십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저희가 하락 추세도 어느 정도 이 확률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하락 확률도. 지금 이평선들이, 단기 이평선들은 지금 모여서 캔들을 물고 가고 있고, 지금 황금선이라고 하는 21선이 이런 식으로 올라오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렇다고 하면 여기까지는 밀릴 수는 있어요. 여기가 얼마냐? 그럼 177원 정도? 177원까지도 밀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손절 라인을 어떻게 잡아야 되냐? 여기가 밀린다. 그러면은 20일 이평선을 깼다 하면은 여기까지도 밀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되게 무섭죠? 떨어질까봐. 하지만 제가 아까 뭐랬죠? 여기 떨어지면 줍줍입니다. 줍줍. 줍줍. 비트코인 하락 때 알트코인들이 많게는 20%, 30% 이렇게 빠지기도 해요. 기본 10% 이상은 빠지더라고요. 보니까 전체적으로 15% 정도 빠지더라고요. 그때 주우면 15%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거 못 사서 그래요. 이 상승장에 다른 코인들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고, 조급해 하시면 안 되십니다, 여러분. 요거 비트토렌트 볼까요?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에는 때가 됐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비트토렌트를 한번 보자고요. 이런 식으로. 자, 좀 짧게 축소를 해볼게요. 전고점부터 긋고. 자, 1.9원의 전고점입니다. 그리고 깊게 들어가서 보면은, 왜 이래 이거. 아이고 너무 불편하다 핸드폰. 깊게 들어가서 보면은 1.79원이 전고점이었으나 이때 산 사람들의 1차 지지라인 저항 라인은 여기에요. 이 사람들은 이것만 뚫어줘라, 이거 0.62원만 뚫어줘라, 이거를 기대를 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뚫어주고 뚫어주고 여기서 기다리신 분들은, 인내하신 분들은 또 한 번 이 라인을 기다리셨을 거예요. 1.25 라인. 이 라인을 또 기다리셨을 거예요. 이 1.23 라인을 뚫어주니까 한 번에 2원까지 올라가잖아요. 여기서 털고 나가신 분들도 계세요. 왜냐? 여기가 전고점이니까 1.9원을 맞고 떨어질 위험이 있으니까 보통 여기가 아마 매도 라인이 될 거예요. 하지만 버티신 분들은 이거 보고 뭐 2배, 3배 먹으려고 하신 분들은 없을 거예요. 10배도 먹고 싶어 하니까 그분들은 버티세요. 버티니까 한 번 더 가잖아요. 2.32원, 1.98원까지 가잖아요. 올라가잖아요. 쭉쭉 올라갑니다. 쭉쭉 올라가. 그럼 한번 또 봐볼까요? 어? 떨어졌네? 이게 뭘까? 그때 좀 깊이 들어가는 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근래인 거 보니까 15, 22일이니까 저희 이틀 동안 큰 하락이 나왔었죠. 3, 40%. 그때예요. 보니까 종가 마이너스 40, 저가 41%까지 밀렸었네요. 종가 30%고 마이너스 30%고. 그래도 버티신 분들 계십니다. 그리고 이때 매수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버티니까 전고점 저항을 뚫어놓고 버티니까 반등도 나오고 한 번 더 저항을 회복을 해주세요. 해줘요. 이거 기다리면은 이렇게 오늘처럼 올라가는 거예요. 한 방에. 이게 주봉이라 그렇지 일봉으로 봐볼까요, 여러분? 자, 요거 버티신 거 여러분. 응? 요거 버틴 거. 여기서 산 사람 없을까요? 2.35원. 여기서 산 사람 없을까요? 여기서 사서 이렇게 떨어진 사람 없을까요? 이 사람들은 버티는 거예요. 왜? 이렇게 봐도 이평선 정배열이고 전고점 다 뚫어놨고 이제 올라갈 일밖에 없다. 이 희망을 갖고 당연히 여기 하락할 거를 리스크를 안고 투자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투자는 항상 리스크를 안고 베팅을 하는 거예요. 이 리스크를 안고 존버를 했더니 올라가지 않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6일 만에, 일주일 만에 상승이 나왔잖아요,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되십니다. 이그니스. 비트토렌트 뭐 앞전까지 잘 올랐나요? 잘 안 올랐잖아요. 요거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거 갑니다. 네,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시간과의 싸움이에요, 여러분. 기다리시면 충분히 올라가니까 여기서 큰 수익 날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여러분.